아니 그냥 고추 만진 거야 강아지. 야, 한 번 만지면 계속 만지게 된다. 강아지 말랑말랑해. 준버드 유튜버. 오케이! 강아지 납치했어. 강아지 납치했어. <laughs> 아그비니, 아그비니 이뻐. 비니 손, 비니 손, 아그 손 좋죠.
좋아하는 거 맞음.
이 새끼 개가
비니 손.
크크크크크크크크크.
놓으라고 먹방하고 있는데 지 혼자 싱글벙글하노.
아유, 1,000원 감사합니다 해야지. 비니 1,000원 감사합니다 해야지. 1,000원 감사합니다.
에 하필 왜
아이 뭔 싫어해. 지금 얌전해졌어. 아그 배 긁어줘요. 아유 비니 고추네. 강아지와 저는 사이가 좋답니다. <laughs> 일단 나를 물지는 않아. <laughs> 아니 고문을 내가 왜 해 강아지한테. 저렇게 귀여운 강아지한테. 신기하게도 안 무는 게 레알 신기야.
동족 아니었어요?
뭔 동족이야. 난 사람이야. 남한과 북한의 사이가 더 좋겠다. 왜 우리 강아지한테 그래? 어? 우리 강아지 이래 보여도 나 되게 좋아하거든? 부르면 오고 하거든? 잠깐만, 나 어제 우리 강아지 사진 많이 찍었거든? 좀 보여줄게 너네들. 보여? 내 배 위에 올라와 있는 거야 이거. 얘가 지금 나를 진 누르고 있는 거라고. 배가 산만한 이불이야! 귀엽지? <laughs> 우리 강아지 개 예쁘지? 완전 귀엽지? 여자애? 아니 남자애고 할아버지야. 12년 살았어. 영감님 좀 그만 괴롭히라. 존중을 안 해서 화난 거네. 눈으로 욕하는지. 오른쪽 눈 먹는 거 봐. 먹는 게 아니야. 눈물 자국이야 저거. 아까 거시기를 저시기 뭐시기 고문시켰잖아. 아니 그냥 고추 만진 거야 강아지 고추. 야, 한 번 만지면 계속 만지게 된다. 강아지 고추 말랑말랑. 원래 여기는 논란을 자동으로 만드는 방인 것 같아. 아가리! 왜 강아지 불알도 꽤 감촉 좋아 얘들아. 만져봐. 너네도 이제 수컷 키워보면은 알 거야 기분을. 수컷 강아지 키웠던 사람들은 다 이해할 텐데. 이상하네. 한 명만 잡아서 그렇게 말해봐. 너네를 잡아가지고 이제 불알을 만지라고? 야 근데 새도 불알이 있긴 있냐? 궁금하다. 새 불알 유무. 참새는 막대기도 주머니도 없고 대신 총배설강이라는 곳으로 교미를 함. 생식기와 배설기 역할 둘 다 하는 곳. 아하! 얘들아 새는 불알이 없.